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로역에 핫한 오피스텔이 있다고 해서 모델하우스를 직접 찾아왔습니다. 구로 생각공장 라이브오피스 대용으로도 많이 찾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요. 제가 모델하우스에 직접 가서 정말 그 대용으로 적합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방 안으로 소개를 드릴 건데요. 이쪽에 보시면 방이 첫 번째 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실, 그리고 방 한 개가 안쪽에 더 있습니다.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로 처리가 될 거고요. 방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을 나오면 거실 쪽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총 2개의 화장실이 있는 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층에만 방이 두 개가 나오고요. 이제 안방에 화장실 하나, 그리고 거실에 화장실이 한 개, 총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복층으로 따지면 복층의 공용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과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한 개가 있습니다. 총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데요. 저 지금 복층에 올라와 있는데요. 제 키가 165인데 아주 구부리지 않고 약간 구부려서 활동이 가능한 정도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침실로 사용하기에도 딱 적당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가격인데요. 이 모든 가격이 총 4억대라고 합니다. 그 4억대 안에는 가전제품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가전제품 지금 보시면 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에어컨. 에어컨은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복층에 있는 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스타일러, 그리고 주방에 있는 오븐과 전기 쿡탑까지 다 포함해서 4억대 가격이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최근에 분양한 그 서울권에 있는 오피스텔 중에서 이런 가격대로 나온 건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이 구성에 초역세권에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로 투웨니퍼스트 오피스텔을 둘러봤는데요. 구로 생각공장과 비교해보자면 사실상 규모로 따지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업무용으로 쓰시기엔 당연히 구로 생각공장이 낫지만 그래도 그 대안으로 구일역 도보 4분 거리의 초역세권에 위치하며 G밸리 권역을 같이 사용하는 구로 투웨니퍼스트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구로 생각공장에 입주한 사업체 대표님이라면 이런 라이브 오피스 마련하셔서 직원 사옥용이나 임시 사무실 겸 숙소로 사용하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네요.
구로 트웨니퍼스트는 구일역에서 도보 4분 거리, 구로 생각공장과도 도보 5분 거리입니다. 강남 30분대, 여의도 20분대, 구로 가산 지벨리는 도보 5분에서 10분 내에 도착할 수 있는 직주 근접 입지이고요. 1호선 구일역까지 도보 4분 초역세권이고 주위에 1, 2, 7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부 간선도로 등 도로교통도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구일 초, 중, 고등학교까지 도보 1분 거리에 있어서 아이를 안정적으로 키우기에 너무 좋고요. 바로 옆에는 안양천이 있어서 산책하거나 자전거 타기 딱 좋습니다. 개발 호재로는 일단 구로 차량기지 이전 호재가 있는데 이 일대는 대규모 복합단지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로 생각공장, 그 옆에 CJ공장 부지 등도 대규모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1블록은 재건축 집중단지로 모두 진행되면 새 건물로 바뀌면서 이 일대 시세도 확 뛰겠죠. 구로 투웨니퍼스트 위치는 구로동 685-201번지고요. 지하 1층부터 지상 19층까지 총 3개 동으로 오피스텔 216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격은 4억대 초반이고 이 안에 부가세 및 모든 가전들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더불어 전세가, 월세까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요. 이 모든 것들의 수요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처에 공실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조식 서비스, 컨시어지 서비스, car sharing 서비스가 제공되고 피트니스룸, 미팅룸 등도 마련된다고 합니다. 현재 계약 중이며 입주 또한 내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어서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